그거보다 더 빨리 해야 돼요. 보시면은, 아이고, 아닌데? 조금 빨리 해야 돼. 조금 빨리. 네, 약간 빨리 하시면 됩니다. 기존 패리보다 조금 빨리. 안 그러면 놓쳐요. 요런 느낌. 거의 빨간 박스 떴을 때 공격하는 느낌. 마법사 진짜 빨라졌어? 아, 조금 빨라지긴 했구나. 그런데에 비해서 마법사나 총은 똑같아요, 느낌. 제가 총이 없어가지고 이동신을 써야 돼. 총이 하나도 없어. 마법사랑 총 완전 똑같아. 그래서 편해, 상대적으로. 근데 활을 약간 불편해요. 기를 모았다 쓰는 방식이 아니고, 게다가 타이밍도 조금 달라. 약간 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활은. 요런 식으로. 네, 지팡이랑 총은 완전 칼이랑 똑같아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완전히. 네, 백스텝인데 좀 타이밍이 빠른 백스텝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느낌이 미묘한 것 같아요. 네, 반박자 빠르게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저기 공격 빠르면 빨간 박스 보이자마자 하면 돼. 어, 근데 저희 공격 느리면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연습을 해보기에는 캐릭터가 죽을까봐, 짜증날까봐 <laughs> 연습을 못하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패리하시면 돼요. 음. 보통 적이 공격이 빨간 박스 뜨고 그냥 바로 휘두르는 느낌이면 보이면은 바로 패리하시면 돼요. 보통 보이면. 음, 그런데 적이 공격이 뭐 기를 모으고 늦게 하는 공격이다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늦게 해줘야겠죠. 빨간색 보고 위로 올릴 때 자, 그 힘이 많이 들어가 동작이 느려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빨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반대 방향인데 참고로 조금 빨리. 세상에 총이 하나도 없을 줄이야.